자, 모두 영지점 열심히 하시고 계실 겁니다. 너무 늦은 감이 없잖아 했지만 21년 영웅의 지점 관련 영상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일단 에바 레반트를 통해서 파란색 템을 얻고 EAG까지 완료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다음 해야 할 리스트를 보면은 오! 정말 할 말이 없죠. 그나마 제가 빠르게 파란색을 끝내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개 이벤트, 정찰, 궁극기, 힘의 보주, 잊혀진 구역, 정밀처치 같은 것들은 한 지역에서 전부 퉁쳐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공개 이벤트 같은 경우 영웅 이벤트를 완료했을 때 두 개로 퉁쳐주는 것이 아니라 한 번으로 완료되는 것을 명심하세요. 군체는 달, 몰락자는 지구, 기갑단도 지구의 잊혀진 구역에서 날뛰면은 자연스럽게 잊혀진 구역을 포함한 여러가지가 완료 및 어느정도 진척도가 진행이 됐을 겁니다. 상대편 수하자 처치도 시련의장 한 3판 해서 못해도 한 5명 정도는 잡으면은 끝날 것입니다. 그러면은 플레이리스트도 끝나니까 걱정할 필요 없죠. 자유모험은 아무 지역에서 날뛰면 되기 때문에 공개 이벤트나 잊혀진 구역을 할 때 최대한 획득해 주시고, 정찰도 공개 이벤트를 할 때 자연스럽게 끝낼 수 있는 처치를 통한 자원 수집 관련 정찰을 진행하면은 지나치게 빠를 정도로 끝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EAG에서 구하시고 상자 깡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상자를 한 개 까는데 열쇠 조각이 15개 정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상자를 10개를 까는데 사용될 열쇠 조각은 150개 정도 필요하죠. 그래서 활동을 할 때 지점 현상금을 사가시면은 몇 개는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소소하게 10개에서 15개 정도는 자연스럽게 모아질 겁니다. 산탄총을 위한 상자깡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EAG에서 열쇠를 모을 겸 돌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지점 현상금도 사가셔야겠죠. 만약에 산탄총이 필요 없으시다면은 그냥 다른 플레이리스트를 하세요. 그게 더 빠르거나 아니면 머릿속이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열쇠를 모은 다음 상자깡을 해주시면은 파란색은 끝나고 보라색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보라색은 여러 활동을 진행을 해야 하는 만큼 꽤나 골치가 아픕니다. 그래서 PVE 쪽으로만 진행을 하고 싶으시면은 황혼전 제일 낮은 난이도, 전장, 우물, override 쪽을 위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황혼전은 플레이리스트와 연결이 되지 않으니 선봉대, 갬빗, 실행회장 아무거나 완료를 하시면은 플레이리스트가 완료가 될 겁니다. 만약 강력한 군체를 잡아야 한다면은 달에서 제단을 완료하시면서 제단 무기랑 달 무기를 파밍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타이탄으로 시작하셔서 제단으로 퍼센트를 채우고 싶으시면은 포기하시는 게 좋아요. 제단 마지막 단계는 체크가 안 되는 것 같고 각 단계마다 5%씩 채우니까 그냥 override 하세요. 강력한 기갑단은 전장에서 날뛰시면 됩니다. 어차피 전장 3번 완료해야 되는 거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강력한 몰락자는 사냥 컨텐츠 아니면은 공격전인 몰락자 SAVER이 몰락자 위주로 나오니까 그쪽을 돌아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냥 컨텐츠를 시작할 때 시작하고 사냥 장비 소지품에서 물품을 빼버리면은 활동은 진행하지만 유물은 사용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참고하세요. 어쨌든 이렇게 완료하면은 여러분들은 휘광 작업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휘광은 영웅의 지점이 끝난다고 해도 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물론 레이드나 마스터 황혼전이 걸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방어구를 삭제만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걱정 마시고 전설 휘광 전 단계까지만 완료하시는 것을 목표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EAZ 활동 같은 경우 미니 보스를 많이 잡는 것이 이득이니까 최대한 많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AZ 안에서 탈것을 탈 수 있으니까 최대한 탈것 타면서 이동해주시면 되고, 적 미니보스 UI를 확인하면서 이동하시고 만약 몰락자 이벤트가 근처에 있으면 최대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유는 몰락자 이벤트 보스도 미니보스에 해당이 되며 대량의 보주도 획득이 가능하니까 발견하신다면 최대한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이동할 때 하얀색 빛나는 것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없었는데 말이죠. 이거는 공중에 띄워주는 발판이고 이 발판을 활용하면 높은 지역도 수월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너무 의존하지는 마세요. 어중간할 때가 많으니까요. 어쨌든 미니 보스를 잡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서 메인 보스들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보스들도 종류에 따라 패턴이 좀 다르죠. 체력이 떨어지면은 갑자기 몸을 쪼개는 보스부터 따까리가 있으면은 자존심이 만땅이 되면서 무적이 되는 오거, 삼형제, 마트로시카, 도망치는 개 등 여러가지 패턴이 있으니 그것을 확인하시고 딜찍노 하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팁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적어주시면서 의견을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